안녕하세요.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반도 유보라 예정부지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반도 유보라 현장 답사 후 느낀 점과 청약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원주시의 아파트 분양이 일 순위에서 높은 경쟁률로 마감되고 있습니다. 반도 유보라 또한 일 순위에서 마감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도 유보라는 총 여섯 가지 타입이며 총 세대수는 사백칠십육 세대입니다. 남서, 남동향 배치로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단지 배치입니다. 평균 분양가는 천백만 원입니다. 홈플러스와 같은 대형 마트와 접해 있어 생활 여건이 매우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초입에 위치한 주상 복합 및 신세계 부지 사용 여지에 따라 앞으로 가치 상승의 여지가 높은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반도 유보라는 관설 하이패스 아이씨 설치 사업 추진과 함께 외부로 통하는 교통의 편리함도 갖춘 위치입니다.
반도 유보라는 전매 제한 없이 전매가 자유롭습니다. 매도 희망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중개하겠습니다. 원주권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원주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